이제 이 아들은 돼지를 치는 노예가 아니에요. 이 아버지의 집에 왔어요. 이 아들은 예전에 모든 것들을 회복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뭘 주십니까? 신발을 신겨줘요. 이런 신발이 아니라 더 좋은 걸로 바꿔주십니다. <laughs> 여러분, 이것이 아버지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깨어졌어도, 여러분들이 아무리 실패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아무리 수치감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기다리시고 용납하시고 삶을 회복시켜주신 아버지. 사랑하는 여러분, 어둠의 영들이 하나님을 왜곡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을 왜곡시키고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 자리에 성경적이지 않은 어둠의 영들이 심겨놓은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시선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하나님은 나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삶을 회복하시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권세를 회복하시고 자아상을 회복하시고 기쁨을 회복하시며 신분과 사명을 회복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그 주님을 신뢰합니다. 잘못 형성되어진 하나님의 왜곡된 인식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깨어질지어다. 주의 이름 삼창 부리고 기도하십시다. 주여.